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위험물을 강의하는 이재욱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2011년도 다섯 번째 치러진 위험물기능사 기출문제 필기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험물기능사 같은 경우는 총 60문제입니다. 그죠? 자, 60문제고 일반 화학 파트는 빠지는데 얼추 알고 있으면 조금 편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거는 뒤에 가서 문제를 설명해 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 정하는 용어의 정의로 옳지 않은 것은 해서 가나 다가 쭉 있습니다. 가나 다는 다 맞습니다. 라번 같은 경우 취급소라 함은 지정수량 이상의 위험물을 제조소 외의 목적으로 취급하기 위한 관할 지자체장이 정하는 장소로서 허가를 받는 장소를 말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 교재 같은 경우도 취급소에 대해서 크게 언급한 부분이 없습니다. 정의에 대해서는 언급한 부분이 없는데 찾아보시면 아마 대통령령 이렇게 될 거예요. 지자체장이 아닙니다. 옳지 않은 것은 라번이 옳지 않습니다. 자, 2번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에서 정한 이산화탄소 소화 약제의 저장용기 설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산화탄소 소화약제의 저장용기의 설치 기준 같은 경우는 바로 고압식인 경우에는 1.5에서 1.9 이하, 그 다음에 저압식 경우는 1.1에서 1.4 이하입니다. 해서 정답은 다번이 되겠죠. 저압식 저장용기의 충전비는 1.1 이상 1.4 이하 이렇게 되겠습니다. 3번 지정과산화물을 <clears throat> 저장하는 옥내 저장소의 저장창고를 일정 면적마다 구획하는 격벽의 설치 기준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나와 있습니다. 그죠? 가나 답은 다 맞아요. 네, 라번 바닥 면적이 250제곱미터 이내마다 완전하게 구획하여야 한다. 250이 아니고 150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하나 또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철근 콘크리트 조의 경우 두께가 30cm 이상이어야 한다. 그렇다면 보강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40cm입니다. 자, 4번 옥내 저장소에서 저장 수량의 몇 배 이상을 저장 또는 취급할 때 자동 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가? 단 원칙적인 경우에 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옥내 저장소에서 자동 화재 탐지 설비를 해야 된다. 그때는 지정 수량의 100배 이상을 저장 취급하고, 그 다음에 연면적이 150제곱미터를 초과하고 처마 높이는 6m 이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그것이 있습니다. 한 번씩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문제도 풀지만은 그 외에 따로 이렇게 추가적으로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립니다. 요것도 메모도 좀 해놔 놓으시고, 그리고 필요하시면은 한 번 더 그 파트에 가서 책을 한 번 더 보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5번 폭격 유도 거리가 짧아지는 경우는 폭격 유도 거리가 짧아진다. 자, 이것은 제가 말씀드렸죠. 좀 더 위험해지는 상황에 처해지는 거예요. 자, 그런 경우는 가나 다라를 쭉 보시면은 얻은 것, 압력이 높아질수록 짧아진다. 맞습니다. 압력이 높아지면은 아, 왠지 뻥 터졌을 때, 그죠? 위험할 것 같죠? 나번이 정답인 거예요. 자, 6번 ABC급에 모두 적용할 수 있는 분말 소화 약제는 에서 ABC 모두에 적용할 수 있는 건 뭡니까? 3종 분말 소화 약제입니다. 자, 분말 소화 약제에 대해서는 자주 나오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1종 같은 경우 탄산나트륨입니다. 그죠? 탄산수소나트륨이죠. 얘가 분해가 돼가지고 물하고 이산화탄소가 나오고, 이게 1종입니다. 2종의 경우는 탄산수소 칼륨이 되고 분해식은 비슷하게 가죠. K2CO3 플러스 H2O CO2. 그 다음에 3종인 경우에는 4가 되고, 얘네들은 어떻게? 요거는 제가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고 문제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7번 할로겐 화합물의 소화약제 중 할론 2402의 화학식은 되어 있습니다. 자, 2402입니다. 할론. 그죠? C, F, Cl, Br 요 개수를 말해주는 거예요.